오늘 저녁 말씀은 치유하시는 하나님, 고쳐주시는 하나님, 회복시켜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치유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지난 이 년 이상을 코로나 고난으로 인해서 좀 우리가 우울하고 또 쓸쓸하고 어렵게 살았습니다. 또 코로나를 통해서 어떤 분은 쓰러지게 되고 좌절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는 분도 있고 또 절망하는 가운데 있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일어나게 하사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특별히 엘리야의 사적 가운데서 지쳐있는 성도들에게 위로하시는 주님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이 지치고 넘어지고 불안해하는 사람들에게 위로해 주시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특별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홍수환 권투 선수를 기억하시나요? 이번에 이제 차기 대통령이 되시는 분이 아주 선거 유세전할 때 어커팟 하면서 소개했던 선수가 홍수환 권투 선수입니다. 그 홍수환이라는 선수는 아주 세계적인 권투 선수하고 맞붙어서 사전 오기로, 사전 오기로 영원한 챔피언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차지하는 권투 선수였습니다. 그가 네 번이나 다운이 됐어요. 아, 이제 끝났구나. 그런데 심판이 one, two, three 하면 또 일어서는 거예요. 네 번 다운이 돼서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다섯 번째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 어, 참 우리 앞에 아주 세계적인 선수하고 홍수환 권투 선수가 대전을 하게 됐었을 때처럼 우리도 뭐 생각지 않은 경제적인 면, 또 질병에 관한 거, 인간관계라든지 어, 삶에 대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우리 자신, 아, 우울해질 수 있어요. 낙심할 수 있어요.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런 가운데 재기하도록, 다시 일어서도록 도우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이 엘리야 선지자가 저 갈멜산에서 바알 아세라 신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팔백오십 명하고 싸워서 오늘 그가 이겼어요. 그래서 바알 아세라 섬겼던 거짓 선지자들을 전부 수장을 시켜서 죽여버렸어요. 그러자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이라는 왕후가 내가 내일까지 저 엘리야를 만약에 죽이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면서 사람을 보내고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자 이 엘리야 선지자가 멀리 광야를 지나 로뎀이라고 하는 나무 밑에 그곳에 은신하면서 피하면서, 하나님, 이제 나 이제 인생 끝내렵니다 하면서 죽고 싶습니다. 더 도망치는 것도 지겹습니다. 더 살고 싶지 않습니다. 막 주저앉고 싶은 마음 때문에 앞이 보이질 않아요. 내가 이제 어디 가고 무엇을 해야 될는지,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도망자가 돼야 될 것인지 막 낙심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낙심하는 자를, 약심하던 제자들을 찾아오셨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찾아오셔서 가까이 다가오셔서 어? 막 야단을 치거나 책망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그에게 야, 여기 먹을 것 있다. 먹어라. 여기 물이 있다. 마셔라. 그리고 너무 피곤해 지쳤지, 어, 누우라 하시면서 하나님은 야단치지 않아요. 책망하지 아니하고 그냥 너무 힘들지, 너무 어렵지, 너무 피곤한지. 오늘 성경 말씀에 어루만졌다는 말이 여러 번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엘리야를 어루만졌다, 어루만졌다. 이게 뭐겠어요? 오늘 힘을 북돋아주고 뭐 위로해 주는 거예요. 네가 왜 여기 있느냐 말하지 않아요. 지금 네가 뭘 하는 거냐 책망하지 않아요. 그리고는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새 힘을 준다고 할까요? 어루만져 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해 주셨다는 거예요. 힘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위로하시는 방법이 이렇게 위로해 주시고 뭐 힘을 주시고 여기 그치지 않고 하나님이 위로하시는 방법 중에 또 한 가지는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시고 그리고 야, 너 혼자가 아니다. 너만 그런 일 당하는 거 아니다. 옆에 기도하는 사람, 옆에 기도하는 사람 칠천 명이 내 옆에 있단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나 혼자라고 할 때는 주저앉고 싶어요. 그러나 나의 등, 등 뒤에서 밀어주시는 주님, 그리고 너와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자 칠천 명을 내가 두었단다 할 때, 야, 나 혼자만 아니구나. 여러분, 나 혼자라고 할 때는 지치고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이 나와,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는 사람을 이렇게 많이 옆에 두셨구나 할 때 용기 백배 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사무엘 열왕기상 십팔 장에 있는 말씀 보면 어, 갈멜산에서 바알 아세라 거짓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싸워서 이기게 됐어요. 열왕기상 십팔 장은 승리의 장이라고 한다면, 엘리야의 승리하는 모습이라고 한다면, 여기 십구 장 말씀에 보면 이세벨의 위협 앞에 도망치는 엘리야예요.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막, 어, 어떻게 보면 주인공처럼 히로인으로, 어, 쓰다가 하루아침에 완전히 무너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해서 그냥 갈멜산에서 가슴 벅차오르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상황이 달라졌어요. 도망자 신세가 되고 죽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이 엘리야에게 찾아왔었을 때, 내가 그동안 믿음으로, 내가 그동안 소망으로, 헌신으로 하나님을 이렇게 아주 열심히, 아주 대단했던 그 열심 가지고 섬겼는데 이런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주님에게 대한 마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주님에 대한 마-, 마음이 연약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침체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나는 할 수가 없어. 이런 마음부터 시작해서 원망하는 마음 가지고 낙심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이 침체 속으로 내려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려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엄습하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 중에서 이 엘리야, 하나님의 종, 하나님을 섬기는 이 엘리야에게 무엇가 문제였느냐? 엘리야의 문제를 보면 첫째는 엘리야의 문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형편을 바라봤어요. 바라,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형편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거기 삼 절 초반에 있는 말씀 보면 엘리야가 이 형편을 보고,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 생명을 위해서 도망을 쳤다는 말씀이 나오지요. 여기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바라본 게 아니에요. 자기 현재 형편을 바라봤다고 했어요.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지요. 자, 어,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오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여기 사 절에 보면 노뎀나무 아래서 너무 힘들다, 어, 더 살고 싶지 않습니다. 내 생명을 걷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갈멜산에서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 그 무서운 바알 아세라 선지자들 앞에서, 권력을 가진 아합 왕 앞에서 오늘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됐을 때 용기 백배했어요. 세상을 이겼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 바라보던 그 눈이 자신의 형편, 어? 내 형편을 바라보게 됐을 때 막 걱정이 되는 거예요. 두려움이 되는 거예요. 막 불안한 마음으로 어려움이 찾아온 거예요. 아합 왕 이세벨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지. 뭐 여러 어려운 일이 그에게 찾아왔어요. 성경에 보면 물 위를 걷던 어, 베드로가 주님이 오라고 해서 주님 바라보고 나갈 때는 아무런 문제 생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형편을 바라본 거예요. 파도를 바라본 거예요. 물결을 바라본 거예요. 그 순간에 물에 빠져 들어가게 됐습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 물 위를 세상에서 이길 수 있었지만 불어오는 바람과 물결을 바라볼 때, 어떤 상황을 바라보게 될 때 두려움이 엄습하면서 넘어지게 만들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느냐? 요즘 많이 어렵잖아요. 요즘 어려운 것이 정상이에요. 마음도 형편도 경제도 어려운 것이 정상이에요, 지금요. 지금 세계를 보세요. 우크라이나하고 어, 저짝 어, 러시아, 구소련하고 싸우잖아요. 그냥 막 죽이는 거예요. 독가스도 살포하는 거예요. 죽여도 너무 큰 사람이기 때문에 그 앞에 함부로 입을 벌려 말하지 않아요. 이번에 어, 지난 주간에 어, 우리 교회 강신대 장로님 지금 부산에 내려가 계세요. 부부간이. 그런데 어, 우리 강신대 장로님이 횡성군에 찾아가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 전답을 한 천오백 평 되는데 그 전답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전후 사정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어, 들어가 봤더니 하는 말이 지금 어, 전 세계적으로 어, 밀 곡창지대인 러시아와 어, 저짝 기름도 마찬가지고 이 우크라이나 지금 싸우다 보니까 곡식값이 어떻게 될지, 거기다가 중국과 대만이 만약 전쟁이 일어나게 됐었을 때 지금 우리나라 여러 가지 이 곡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당할까 봐 정부에서 시책으로 무조건 농사를 지어야 된다. 농사를 안 지으려면은 농사 짓는 어떤 영농기업에다가 맡기도록 해라. 그래서 다녀오셨어요. 여러분, 지금 아주 힘든 상황이에요. 지금 그쳤다고는 하지만 이 코로나보다 더 어려운 것이 오게 될지 우리는 지나간 몇십 년 동안 이런 거 상상하지 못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더 다가올지 모른다고 예고하고 있잖아요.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 엘리야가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는 하나님을 바라보자 그 어떤 상황도 이길 수가 있었는데, 베드로처럼 엘리야 선지자가 형편을 보니까 상황에 눈을 그쪽으로 박다 보니까 막 두려워지는 거예요. 낙심하게 되는 거예요. 아, 죽는 게 낫겠다. 여러분, 요즘에 죽은 사람이 많아요. 이, 이 죽게 되는 사람이, 이 코로나로 죽게 되는 사람 많으니까 그 가정들 어떠세요? 어떤 줄 아세요? 야, 인생이라는 건 꼭 이렇게 쉽게 끝날 수가 있구나. 공허한 마음이 들어서요. 이런 인생인데 이런 마음을 많이 갖게 되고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는 형편을 바라보고 상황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한순간 바라보지 못하다 보니까 도망자로서 죽고 싶다, 하나님 이제 죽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어려움 당하는 거 있어요. 아, 예전보다 지금 어렵다고 해도 예전에 비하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죠. 그런가 하면 엘리야는 사람을 바라봤어요. 여기 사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세요. 이 사 절에 있는 말씀 끄트머리에 보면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사 절 끄트머리 말씀이 있거든요. 자기 조상들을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바라본 거예요. 전에 선지자들을 바라보는 거예요. 사람을 보고 비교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힘들어지게 돼요.
우리가 남하고 비교하면 우리 마음이 여러분 힘들어지게 됩니다. 아니, 저 사람은 이런 어려운 때도 잘 되는데 나만, 또 저 교회는 은혜가 있어서 어, 이런 가운데도 성장하는데 정말 우리 교회는 아, 설교도 비교하게 돼요. 교인들도 비교하게 돼요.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바라보고 비교하게 됐을 때 엘리야처럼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엘리야는 또 한 가지는 결과를 기대했어요. 이 엘리야는 자기가 원하는 결과가 있었어요. 갈멜산에서 어? 아주 영웅이 되듯이 어? 갈멜산에서 이겼다 일어난 것처럼 모든 일이 잘 될 줄 알았어요. 자기 기대가 이루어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니에요. 오히려 이세벨 왕후가 자기 목숨을 거두기 위해서 위협하는 거예요. 나름 열심히 살았는데 자기 원하는 결과가, 결과가 보이질 않아요. 힘 빠져요. 엘리야 선지자 피곤해졌어요. 지치게 됐어요. 에이, 모르겠다 이런 마음도 들어요. 심지어 하나님에게 이제 내 생명을 취하소서 이렇게까지 말하는 입장이 돼버리고 말았다는 것. 이제 모든 것 끝났다. 이제 모든 것 다 끈을 놓고 싶다. 그런 마음 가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처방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위로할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고쳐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위로해 주시고 처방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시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그 첫째가 뭐겠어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엘리야에게 보내서 어루만져 주셨다는 말이 몇 번 나오거든요. 어루만져 주셨다는 것은 뭐게? 스킨십? 어떤 면으로 어루만져 주셨다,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죠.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여기 보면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필요한 것을 보여주시면서 사랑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그냥 네가 어찌 이럴 수 있느냐? 왜 이렇게 사람이 연약해 빠졌느냐? 아, 네가 열왕기상 십팔 장에선 대단한 영웅같이 나오더니 지금 네 몰골을 한번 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화내지 않았어요. 분노하지 않으셨어요. 어루만져 주셨다. 사랑으로 위로해 주셨다는 말씀이에요. 힘들고 어려운 나의 그 상황에 쉼을 주시는, 위로함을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너무 힘들었을 때 주님이 새 힘을 주시는 거, 주님이 위로를 주시는 거, 막 제자들 예수님 떠난 줄 알고 완전 낙심이 됐을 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안을 주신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는, 위로해 주시는, 힘 주시는 은혜 우리 자신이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뭐 좋은 것 대신에 주님이 엘리야에게 위로해 주셨다, 어루만져 주셨다, 사랑해 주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고 하는 그 한마디 말씀에 내가 너를 위해 사랑한다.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됐을 때 아골꼬짝 불두 구덩이 속이라도 막 들어가서 선교하게 되지 않게 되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어루만져 주시는 것만이 아니에요. 천사를 통해서 어루만져 주시고 내가 널 사랑한다고 하는 거 보여주신 거 아니에요. 위로함만 준 거 아니에요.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에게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십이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여기 세미한 소리, 세미한 소리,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 거예요. 그냥 지진 후에 불 후에 세미한 음성, 바람 들린 후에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엘리야를 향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자기를 돌아보고 생각할 수 있을, 있도록 하나님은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에, 목사님 중에 이번에 코로나로 어, 그 확진에 대해서 어려움 당하는 사람 참 많이 계셨어요. 저도 어, 마찬가지예요.
저도 한 주간 동안 어, 이렇게 지나지 않았습니까? 아, 그랬을 때 어, 어느 목사님 보니까 조용히 말씀을 읽고 하는 중에 자기의 지나간 시간을 뒤돌아보면서 자기의 모습을 잘 보고 깨달음, 내가 이렇게 은혜를 입은, 내가 이런 인생이구나 하는 걸 깨달았다고 하는 분이 계시고, 아, 이거 참 이럴 수 있나 하면서 막 짜증내면서 막 그런 분도 계셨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가운데 우리 자신은 세상에 돌아가는 막 바람 부는 소리, 지진 나는 소리, 불 타는 소리, 이거보다도 세미하게 잔잔히 조용하게 가랑비처럼 어, 촉촉이 내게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오늘 거기에 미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엘리야에게 그를 위로하는 방법으로 무엇을 주시냐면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십오 절에 있는 말씀 보면 너는 네 길을 돌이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계속 그 말씀이 나오는데 무슨 말씀이냐면 그에게 이제 네가 해야 될 일, 이런 가운데 그냥 형편만 보고 상황에 빠져갖고 침체의 늪속에 네가 빠지지 말고 네가 분연히 일어나서 너에게 주시는 미션, 너에게 주시는 사명, 하나님이 너에게 주시는 사명의 길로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가운데 있을 때 에이, 되는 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이게 아니에요. 이런 시대 속에서, 아, 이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인가? 나에게 세미하게 말씀하는 것이 무언가? 너는 일어나서 어디 어디 가서 왕을 세우도록 해라. 선지자로 세우도록 해라. 무슨 일을 하도록 해라. 사명을 주시는. 여러분, 이런 시대에 주님이 주시는 사명이 내 속에서 불타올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할 동역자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십팔 절 읽어보도록 하지요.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겨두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칠천 명을 남겨두셨는데 너와 함께할 기도의 동역자, 하나님을 위한 선교의 동역자 내 곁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나 혼자야, 이제 나 혼자 남았습니다. 낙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지치거나 넘어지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사람을 볼 수 있어요. 그 형편, 그 상황을 보고 그 결과에 집착하고 넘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사랑으로 위로해 주시고 미세한 세미한 주님의 음성으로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새 사명을 주시고 기도의 사람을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우리 국민의 형편이 그러겠죠. 로뎀 나무 밑에 엘리야처럼 아이고 못 살겠다, 너무 답답하다, 죽고 싶다, 어, 너무 외롭다, 너무 불안하다. 이런 가운데 여러분 엘리야처럼 오늘 그가 선택한 걸 보면 하나님에게 시선을 맞췄습니다. 쓰러지게 되는 인생, 주님을 주님은 찾아와서 어루만져 주시고 새, 새, 어, 새 사명 주시고 그런가 하면은 좋은 동역자를 주어서 신앙으로 격려하게 만드는 거예요. 격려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교회 교우들 중에도 요즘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아유 이렇게 잘 격려하는 분이 계신 걸 봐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은혜로 격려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됐을 때 엘리야처럼 다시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주의 사람으로 든든히 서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